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서진 오토모티브라는 자동차 부품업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 업체는 매출 외형이 거의 2조 원이 넘는 굉장히 대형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2조 원대 매출 대부분이 내연기관 부품에서 나온다는 거죠. 아직 전기차 부품이 그렇게 큰 포지션을 차지하지 못하고 이제 거의 시작하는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서진 오토모티브는 이 주력 사업을 내연기관 변속기 부품에서 이 전기차용 감속기 부품으로 전환하는 과도기적 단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성공하면 살아남을 것이고 이게 실패하면 퇴출이죠, 시장에서. 그러한 그 절체절명의 위치에 있는 업체고, 그러다 보니 이제 현대나 기아차에게 잘 보일 수밖에 없죠. 현대 모비스하고도 기존의 거래 관계가 있고, 뭐 GM 코리아뿐만 아니라 미국에 있는 GM 본사하고도 거래를 관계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닛산이나 르노 같은 외국계 업체에도 이 기존의 변속기를 납품하고 있죠. 그만큼 내연기관에서 많이 쓰이는 이 변속기에서만큼은 기술력을 인정받는 회사였습니다. 하지만 이게 이제 전기차용 감속기로 갔을 때는 또 내용이 달라지는 거죠. 이 자동차 부품이 내연기관 부품에서 전기차 부품으로 넘어가는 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 같지만 아예 다릅니다. 서로 완전히 다른 부품을 만들어서 개발을 해서 이 전기차에 적용을 하거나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새로운 아예 그 처음 시작부터 새로 시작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 기존의 자동차 부품업체로 매출 2조 원까지 했던 업체라도 전기차 부품을 제때 개발하고 또 전기차 모델에 적용시키지 못하면 이 시장에서 퇴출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 상황이라는 걸 기억해 두시고, 이 업체 같은 경우 작년에 그 서진 오토모티브의 작년 실적은 매출액이 2조 원이 넘었습니다. 매출 외형은 그래도 꾸준히 잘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. 이 영업이익도 나름대로 뭐 꾸준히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 영업이익률과 당기 순이익률을 딱 보게 되면 이 업체의 한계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매출은 2조 원까지 컸지만 영업이익률은 채 5%도 안 되는 상황이죠. 당기 순이익률을 따지면 3%, 2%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상황이에요. 그러다 보니 이 회사의 수익성이 이렇게 낮다 보니까 주가도 그만큼 할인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매출형이 2조 원이라고 해서 이 주가가 뭐 3,000원 정도에서 시가총액이 1,000억도 안 되는 회사라고 해서 저평가돼 있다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이 회사의 최대주주의 지분율을 보시면 66%나 차지해요. 그만큼 매출 외형이 크고 꾸준히 매출이 발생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최대주주 지분이 높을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여기서 발생하는 이익도 뭐 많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.
그리고 이 회사는 보시게 되면 서진 오토모티브라는 상장사뿐만 아니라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상장사도 갖고 있고 또 특이하게 계열사로 오투저축은행과 흥국저축은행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저축은행들의 부동산 PF 부실 문제가 지금 대두되고 있고 이에 대해서 정부가 직접 나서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이 저축은행들의 부동산 PF의 부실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을 내놓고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계열사로 저축은행을 갖고 있는 회사들은 일단은 그 부분도 할인 요인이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 회사의 그 실적은 나름대로 2조 원대 나오고 영업이익도 나오고 순이익도 나오지만 그걸 갖고 평가해 봤을 때 굉장히 그 주가는 굉장히 높아야 됩니다. 하지만 실제로 시장 내에 거래되고 있는 가격은 지금 3,000원, 4,000원 밖에 안 되죠. 이 이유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매출 외형에 비해서 순이익률이 너무 낮다는 것이죠. 이 말은 이 현대차나 기아나 주력으로 거래하는 자동차 완성품 업체 쪽에서 이 발주를 줄이거나 하면 바로 적자로 돌아설 수 있는 기업이라는 소리죠. 그리고 그렇게 적자로 돌아섰을 때 이를 메꿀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마땅치 않다는 측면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자동차 부품업체들은 항상 그 거래하는 자동차 완성품 업체가 어디 있냐, 그리고 그 회사가 성공한 자동차 모델을 갖고 있느냐, 이게 이슈가 되죠. 현대차 같은 경우는 아이오닉 5하고 기아차의 EV6가 전기차로서는 뭐 성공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후속작인 요번에 아이오닉 6에 대해서 이 서진 오토모티브도 이제 전기차 부품을 납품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. 그것 때문에 엊그저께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는데요. 이러한 그 전기차 부품에 대한 선점, 지금은 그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. 지금 전기차의 생산량이 기존 내연기관에 비해서는 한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체 절대 숫자량에서는 적지만 점점 이 비율이 바뀔 거예요. 내연기관은 점점 생산량이 줄어들 것이고 전기차는 점점 생산량이 늘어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부품 시장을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에 따라서 향후 이 실적 중심으로 봤을 때 그 순위가 바뀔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서진 오토모티브는 지금 내연기관일 때 말 그대로 매출 2조 원까지 키우면서 덩치를 키웠지만 이건 말 그대로 이제 끝이 있는 성장이라는 거죠. 왜냐면 이 내연기관 자체가 시장에서 앞으로 향후 10년이나 20년 내에 퇴출될 거기 때문에 이 서진 오토모티브는 주력 사업이 없어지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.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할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고, 근데 전기차 부품으로서 이 회사가 현대차나 기아 같은 그 시장 점유율을 확실하게 갖고 있는 업체와 거리를 계속 뚫을 수 있다면, 그러면 서진오토모티브의 이 기업 할인 요인이 점점 낮아지면서 주가도 재평가받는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진오토모티브는 관심권에 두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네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